직거래가 아닌 정상적으로 중개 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실제 부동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다산동 다산아이파크입니다. 2017년 준공 467세대, 전용면적 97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6억 2천만 원에서 최고액 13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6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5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0% 오른 금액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화도읍 녹촌리 남양주라운 프라이빗 실단지입니다. 2019년 준공 373세대, 전용면적 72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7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7% 오른 금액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화도읍 묵현리 마석역 신도브레뉴 3차입니다. 2010년 준공 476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8,813만 원에서 최고액 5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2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4% 오른 금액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진접읍 금곡리 해밀마을 신한인스빌입니다. 2010년 준공 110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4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0% 오른 금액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호평동 호평파라곤입니다. 2010년 준공 1275세대, 전용면적 130.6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8,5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5억 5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4% 오른 금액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별내동 모아미래도입니다. 2014년 준공 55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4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8% 오른 금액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진접읍 금곡리 예당마을 신한인스빌입니다. 2010년 준공 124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4억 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2% 오른 금액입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화도읍 녹촌리 남양주라운 프라이빗 소단지입니다. 2019년 준공 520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1,571만 원에서 최고액 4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0% 오른 금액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별내동 별내푸르지오입니다. 2015년 준공 1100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
6년 전 가격 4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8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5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9% 오른 금액입니다. 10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다산동 다산한강반 도유보라입니다. 2019년 준공 1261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5억 2,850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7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5% 오른 금액입니다. 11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화도읍 묵현리 마석역 신도브레뉴 2차입니다. 2010년 준공 350세대, 전용면적 124.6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9,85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4억 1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9% 오른 금액입니다. 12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화도읍 녹촌리 남양주라운 프라이빗 단지입니다. 2019년 준공 469세대, 전용면적 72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5,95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6,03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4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4% 오른 금액입니다. 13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화도읍 녹촌리 화도센트럴 우방 아이유쉘입니다. 2018년 준공 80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5,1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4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3% 오른 금액입니다. 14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화도읍 월산리 화도효성 해링턴 플레이스입니다. 2015년 준공 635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3,349만 원에서 최고액 4억 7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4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7% 오른 금액입니다. 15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다산동 다산지금 센트럴에일리니뜰입니다. 2019년 준공 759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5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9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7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1% 오른 금액입니다. 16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퇴계원읍 퇴계원리 퇴계원 힐스테이트입니다. 2014년 준공 1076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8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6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4% 오른 금액입니다. 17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다산동 다산센트레빌입니다. 2016년 준공 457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8,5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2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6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1% 오른 금액입니다. 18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다산동 다산펜테리움 리버테라스입니다.
2019년 준공 1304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5억 7,130만원에서 최고액 11억 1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8억 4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7% 오른 금액입니다. 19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별내동 유승한내들입니다. 2014년 준공 378세대, 전용면적 84.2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9천만원에서 최고액 7억 1,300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5억 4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8% 오른 금액입니다. 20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별내동 별내유승한내들이 노스타입니다. 2014년 준공 204세대, 전용면적 75.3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3천만원에서 최고액 6억 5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1% 오른 금액입니다. 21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호평동 호평원에뜨 센트럴입니다. 2019년 준공 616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8,300만원에서 최고액 6억 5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5억 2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7% 오른 금액입니다. 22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별내동 신한인스빌입니다. 2012년 준공 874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4억 1,500만원에서 최고액 8억 3,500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6억 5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6% 오른 금액입니다. 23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별내동 KCC 스위첸입니다. 2012년 준공 679세대, 전용면적 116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4억 9천만원에서 최고액 9억 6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7억 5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3% 오른 금액입니다. 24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별내동 포스코 더샵입니다. 2012년 준공 644세대, 전용면적 116.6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4억 5,500만원에서 최고액 10억 5,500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8억 2,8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1% 오른 금액입니다. 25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진접읍 장현리 진접하우스토리입니다. 2010년 준공 639세대, 전용면적 152.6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4억 원에서 최고액 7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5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7% 오른 금액입니다. 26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별내동 별내별가람역 한라비발디입니다. 2013년 준공 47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6억 원에서 최고액 8억 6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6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3% 오른 금액입니다. 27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다산동 힐스테이트 황금산입니다.
2017년 준공 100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2천만 원에서 최고액 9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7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26% 오른 금액입니다. 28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별내동 남광하우스토리입니다. 2012년 준공 720세대, 전용면적 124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4억 6,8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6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3% 오른 금액입니다. 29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오남읍 오남리 진주 8차입니다. 1990년 준공 290세대, 전용면적 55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8천만 원에서 최고액 1억 9,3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9,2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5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5% 오른 금액입니다. 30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오남읍 오남리 진주 6차입니다. 1990년 준공 198세대, 전용면적 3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6천만 원에서 최고액 1억 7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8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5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1% 오른 금액입니다. 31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리 주공일입니다. 1996년 준공 910세대, 전용면적 58.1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2억 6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7% 오른 금액입니다. 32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화도읍 마서구리 보미청광 플러스원입니다. 2005년 준공 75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8,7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0% 오른 금액입니다. 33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호평동 호평마을 중흥 S클래스입니다. 2005년 준공 1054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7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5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2% 오른 금액입니다. 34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리 덕소주공3입니다. 1998년 준공 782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1,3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0% 오른 금액입니다. 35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화도읍 창현리 창현두산이 단지입니다. 1997년 준공 800세대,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
6년 전 가격 1억 4,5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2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8% 오른 금액입니다. 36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오남읍 오남리 진주 7차입니다. 1990년 준공 299세대, 전용면적 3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6,200만 원에서 최고액 1억 7,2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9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3% 오른 금액입니다. 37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오남읍 오남리 두산일입니다. 1998년 준공 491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3,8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1억 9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1% 오른 금액입니다. 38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화도읍 창현리 창현주공입니다. 1997년 준공 480세대, 전용면적 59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2,751만 원에서 최고액 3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1억 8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7% 오른 금액입니다. 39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화도읍 창현리 경향입니다. 1997년 준공 312세대, 전용면적 114.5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7,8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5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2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3% 오른 금액입니다. 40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리 동부센트레빌입니다. 2006년 준공 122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1,100만 원에서 최고액 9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5억 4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5% 오른 금액입니다. 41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호평동 호평마을 효성 백년가약입니다. 2004년 준공 607세대, 전용면적 84.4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원에서 최고액 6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5% 오른 금액입니다. 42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화도읍 마서구리 중흥S클래스입니다. 2004년 준공 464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원에서 최고액 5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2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4% 오른 금액입니다. 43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오남읍 오남리 두산위브입니다. 2006년 준공 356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1,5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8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1% 오른 금액입니다. 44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호평동 호평마을 한라비발디입니다. 2005년 준공 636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
6년 전 가격 2억 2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2억 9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4% 오른 금액입니다. 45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오남읍 오남리 금호어울림입니다. 2006년 준공 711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8,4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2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2% 오른 금액입니다.